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주반도체 살펴볼 텐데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하루 앞두고 사 퍼센트대 하락 마감하면서 자, 제주반도체도 금일 하락 변동성을 나타내고 있죠. 자, 엔비디아의 하락 이유를 보면 자, 그동안의 실적 발표 때마다 예상치를 상회를 하면서 자, 알파벳을 제치고 시총 삼 위까지 올라오는 움직임이 있었지만 자, 이번 발표에 있어서는 기대치에 부합하지 못했을 때 자, 시장 충격이 클 수가 있는 만큼 리스크 관리에 들어갔다. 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자, 시험을 봤는데 자, 어떤 아이의 성적이 전교 오십 등을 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자, 결과를 봤더니 사십 등을 했고요. 또 다음 시험에서는 사십 등을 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삼십 등을 했어요. 자, 그런데 자, 이번 시험에서는 이십 등을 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자, 결과가 나오기도 전에 자, 내가 너무 예상치를 높게 잡았나? 자, 긴가민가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 결과가 나와봐야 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어닝콜에서 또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에 따라서 자, 주가의 향방이 결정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미리 겁을 먹고 이 제주반도체의 매도에 대한 고민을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결국에 주가라고 하는 게 기업의 가치에 수렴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자, 기대감에 따른 주가 상승이 이렇게 나타났다라고 한다면 자, 이제는 결과물이 하나씩 나오면서 다시 한번 주가를 상방으로 띄울 수 있는 그러한 시점에 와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꼭 인지하시고 끌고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기술적인 부분을 봤을 때 어떻습니까? 자, 우리가 신고가를 갱신하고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해야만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단기적인 관점에서 체크했을 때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을 터치를 하고 이 박스권을 만들면서 자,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를 했다가 자, 박스권 상단에서 매도를 하는 이 박스권 매매가 가능한 그런 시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트레이딩 관점에서도 충분히 대응 가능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중장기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반도체 산업, 자, 특히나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성장성을 고려를 했을 때 충분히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 신고가 영역을 돌파할 수 있는 아, 그러한 종목이 자, 제주반도체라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결국에는 이런 하락 변동성이 나타났을 때 자, 중장기적에서 관점에서 끌고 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 매수 어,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동안에 일봉상 이십일선에서 지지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자, 세력들 입장에서 개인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투매를 유도를 하고 물량을 싼 가격에 매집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자, 이월 육일이었죠. 자, 이월 육일에 보여줬던 이러한 움직임, 한 차례 지지라인을 이탈을 시키면서 공포감을 주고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하단에서 받아먹고 올릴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이십일선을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 자, 세력들의 물량 이탈에 따른 부분이 아니라 자, 의도적인 흐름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 자, 현재 시점에서 삼십일선, 자, 이렇게 이만 칠천 원 라인까지는 우리가 열어두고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분봉으로 봤을 때도 어떻습니까? 자, 계속해서 같은 패턴이 반복되어 왔는데 장 초반에 이평선을 전부 이탈을 시키면서 추가적으로 자, 급락을 시킬 것처럼 만들고요. 자, 이 물량들에 대해서, 던지는 물량들에 대해서 전부 다 받아먹고 장 후반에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났었죠. 자, 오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장 초반에 다시 한번 자, 이평선을 이탈시킬 것처럼 움직임을 만들고 다시 한번 계속해서 이평선을 돌파 시도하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러한 움직임 자체가 자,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오고 최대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한 세력들의 의도로서 우리가 자, 체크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변동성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매도에 대한 고민을 하기보다도 자, 여유 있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자, 물량을 늘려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로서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월봉으로 봤을 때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결국에 다시 한번 어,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자, 월봉으로 봤을 때도 엄청나게 오랜 기간 자, 물량을 매집하는 기간을 거쳐왔다라는 거고, 여러 차례 하단에서 악성 매물들을 전부 다 소화를 하고 역사적 신고가 지점까지 올라왔는데, 자, 이 지점 같은 경우에는 자, 한 차례 다시 한번 돌아가는 움직임 안에서 상방으로 주가를 띄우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 상승하는 과정 안에서 훨씬 더 이전보다 가볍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와 있습니다. 자, 결국에 주가라고 하는 게 이 재료에다가 자, 재료에다가 수급이 뒷받침이 됐을 때 주가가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재료 그리고 수급적인 요인이 너무나 많은 종목이 제주반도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흔들리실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기기 출하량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해서 제주반도체의 매출 또한 폭발적인 성장이 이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기기 출하량이 올해만 자, 삼억대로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자, 삼성전자에서 내년에 자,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오십오 퍼센트 점유율을 달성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는데, 자, 글로벌 소프트웨어 업체들과 협력을 확대해서 자, 이십여 개 기기에 연결을 하겠다. 자, 구축에 나서겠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갤럭시 에스 이십사 자, 공개를 하면서 역대급 판매고를 기록하고 있죠. 자, 여기에 대해서 자, 갤럭시 에스 이십삼에도 자, 인공지능을 탑재를 할 예정에 있는데, 자, 글로벌 업체들이 앞다퉈서 에이아이 사업에 뛰어들고 있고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 결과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자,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 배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 지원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 미국의 바이든 정부에서 칠십오조 원 규모의 보조금 지급에 나선다라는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린 바가 있었죠. 자, 그런데 이번에 첫 대규모 반도체 보조금 협약을 맺었다라는 이러한 추가 소식이 있었고요. 글로벌 파운더리스에 이조 원을 지급을 했는데, 자, 삼성도 내달 칠 일 이 바이든 국정연설 이전에 발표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이 부분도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정부도 마찬가지예요. 육백이십이조 원을 투입해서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 이렇게 발표한 바가 있었고요. 추가로 올해 하반기에 고난도 인공지능 에이아이 연구를 수행하는 자, 에이아이 연구 거점을 한국과 미국에다가 만들고, 자, 삼월에 on-device 에이아이 활성화 전략에 대해서 발표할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모바일 강국의 힘을 on-device 에이아이로 집중을 하겠다. 자, 그리고 인공지능법, 디지털 포용법, 디지털 서비스 안전법을 제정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지원에 나서고 있는 그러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일정에 따른 재료들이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자, 주가를 상방으로 띄우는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 가운데 제주반도체가 어떤 기업입니까? on-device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퀄컴과 미디어텍 모두로부터 저전력 반도체 인증을 받은 국내 유일한 기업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글로벌적으로 봐도 미국의 마이크론과 더불어서 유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기업의 성장성 그리고 주가의 상승 또한 이 부분에 맞춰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현재 주력 모델이 엘피디디알투인데 향후에 on-device 발전에 따라서 자, 상위 모델인 엘피디디알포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만큼 자, 수익성에 있어서도 삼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알려져 있다는 점에서 자, 앞으로의 전환 속도에 따라서 급격한 수익 증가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추가로 저전력 반도체 파이브에 대해서 이르면 이 분기 출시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자, 현재 퀄컴 인증 대기 상태에 있고요. 인증도 올해 안으로 완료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자, 인공지능과 연관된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디바이스가 확대됨에 따라서 자, 수요가 급증할 수밖에 없는 만큼 자, 이 부분도 매출 증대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더욱더 중요한 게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피씨라든지 웨어러블 기기, 그리고 가전, 자동차, 보안, 헬스케어, 이 실생활의 다양한 분야로 on-device가 확산이 되고 관련 에이아이 칩 수요도 동시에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 자, on-device의 기술 특성상 이 저전력 반도체를 필수적으로 요하기 때문에 자, 제주 반도체가 계속해서 시장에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재료들이 너무나 많은 종목이 제주반도체이기 때문에 자, 현재 시점에서 매도를 고민하기보다도 목표가를 높여가면서 끌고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자, 상승하는 과정 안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오기 위한 이런 변동성은 계속해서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자, 이런 변동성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어디 시점에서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결과 극과 극으로 갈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현재 세력들은 어디에서 평단가를 보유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런 변동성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일 차, 이 차 대응 구간 어디에서 가져가야 되는지, 그리고 목표가는 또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을지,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미리 파악을 하고 대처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자, 이 부분 관련해서 제가 순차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나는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지금 제주반도체 주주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 바로 이 공간에 입장을 해 주시고요. 구독자님들이 요청을 하셔서 만들어진 만큼 편하게 입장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입장을 하시면 자, 실시간 긴급 대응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매수 매도 맥점까지 잡아드릴 거고, 제주반도체뿐만 아니라 단기적인 수익도 가져가실 수 있게끔 단기 매매도 병행을 하고 있으니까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자, 이 공간부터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자, 공일공 이이공육 팔사사일 번호로 참여라고 두 글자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아직까지 입장 링크 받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너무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누락됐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그분들부터 먼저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어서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대응 전략에 대해서 바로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대응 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뿐만 아니라 대비적인 내용들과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재료들까지 모두 정리를 해놨고요. 세력들과 기관들의 평단가를 프로그램을 통해서 산출을 했습니다. 그 후에 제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을 해서 전문 prop trader들과 함께 회의를 통해서 기술적 시나리오를 세우고 결국에 최종적으로 일 차, 이 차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를 선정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파일이 원래 이십 페이지도 넘습니다. 이십 페이지도 넘는데 여러분들 보시기 쉽게 딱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놨거든요. 지금 보시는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것도 보시기 어렵다 하시면 옆에 보이는 매수가와 매도가만 보시고 대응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께 제가 이 대응 전략 파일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 파일 보내드리려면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셨다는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자, 위에 번호 나와 있죠. 공일공 이이공육 팔사사일. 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자, 이 번호로 숫자 칠 번 숫자 칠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바로 이 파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상담 번호로 칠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파일 드리니까 들고 가셔서 편안하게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십오 년간 투자를 진행하면서 많은 돈을 벌어보게 됐고 많은 돈을 잃어도 봤습니다. 자, 십오 년이라는 기간 동안 많은 노하우를 쌓아왔는데 이를 바탕으로 지금은 주식 투자로 많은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자, 투자를 진행하면서 매번 느끼는 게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가 수익을 많이 만들어야 공매도 집단이나 세력들에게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저도 잘 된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매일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와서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짧으면 일주일에서 길면 이 개월 정도의 급등할 역대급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왕 투자하는 거, 자, 큰 돈 벌어가시라고 정말 엄격한 기준에서 발굴을 했고요. 제가 드리는 급등 종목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드시면 자, 무시하셔도 됩니다. 자, 그만큼 자신 있게 준비했는데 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삼성이 직접적으로 투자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삼천 원대에서 이제 막 급등 랠리를 시작하고 있는 시점에서 자, 여러분들께서 당장 매집해야 할 종목이니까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투자 포인트를 보시면 삼성과 연결만 되면 폭등이 나오곤 하는데 자, 삼성전자에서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그러한 기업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챗지티피 수혜에 집중된 반도체 핵심 부품주로서 세계 최고 수준의 탄소 저감 제품을 상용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대량 거래가 폭발하고 급등 조건을 갖춘 이 종목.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챗지티피 열풍의 수혜가 집중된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인정받아서 작년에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할 만큼 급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자, 국내에는 경쟁자가 없어서 시장을 독식할 수가 있고요. 자, 수요가 넘쳐나면서 공장 증설을 완료를 했지만 자, 늘어나는 수요를 감당하지 못해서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계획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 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달성. 자, 그런데 자, 이 부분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적용한 탄소 저감 제품 상용화에 성공을 했고요. 자, 이 부분도 국내 최초 최대 규모 일괄 생산 라인을 갖춰서 독점 능력을 인정을 받았고, 자, 세계 시장에 공격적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자, 더욱 중요한 거는 정부까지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목표로 진행하고 있는 이런 프로젝트에 자, 이 회사가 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향후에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산업으로서 자, 우리나라 한 개 도시 일부만 적용해도 자, 수십조 원대의 시장이 형성이 되면서 자, 어마어마한 대도약이 펼쳐질 수밖에 없는데 자, 이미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오기 시작한 그러한 종목입니다.
삼성전자의 지분 투자 그리고 이유브이 blank mask에 대한 모멘텀이 부각이 되면서 자, 열여섯 배 이상 상승했던 에스엔에스 때 상승 초입 구간과 비슷한 이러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보여드린 차트가 지금 당장 매집해야 할 반도체 황금주 차트인데 상승 초입 구간에서 강력한 메이저 수급들의 매집이 확인되고 있고요. 자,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재료를 노출을 시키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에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왔고 이 기회 꼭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종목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이공육 팔사사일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보유기간까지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움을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참여해 주세요.